안녕하세요. 안산 노리존이라고 합니다. 양팔 벌려 뒤를 손잡이 꽉 잡아주세요. 첫 번째 부드럽게 돌아갑시다. 출발!
한동안 너를 잡은 적 없어. 오직 그대만을 생각했는 걸.
반가워요.
잊었던 거야. 내 눈에서 눈물 흘러는 순간.
자, 만나볼게요. 어디부터 만나볼까요? 첫 번째 바퀴 부드럽게. 어디 보자. 안녕. 뭐야? 슈퍼맨이야? 이거 슈퍼맨이 아니라 슈퍼마켓 아닌가? 손으로 자꾸 이렇게 얼굴을 가리고 그래. 자, 그 손으로 옆에 언니 얼굴 좀 가려줘. 자, 아, 좀 그래? 어머, 안녕. 가죽 자켓 되게 잘 어울리네. 혹시 오토바이 타고 온 거 아니죠? 아, 왜냐면 오토바이 옆에 마스크 낀 애가 되게 좋아하거든요. 어머, 얘들아, 안녕. 인사한 거야? 보고 이뻐. 야, 근데 둘이 키가 똑같네. 아니야? 누가 더 커요? 머리가 더 커요? 아, 머리가 아니야. 아, 키가 더 커요? 아닌데, 일어나봐. 어. 오! 머리가 더 큰데? 알았어. 어, 니네 비웃었어, 옆에서. 야, 니네 키 얼마나 크나 보자. 일어나봐. 일어나봐. 야, 뭐야? 젓가락이야, 뭐야? 이게 똑같아. 야, 얼굴도 똑같아. 뭐라고? 제가 얘보다 4cm 커요? 야, 내가 볼 땐 4cm가 아니라 0.4cm인데. 어머, 또 탔네요. <laughs> 안경 벗으라 그랬지, 오빠가. 너 안경 쓰니까 그거 같아. 그 선생님. 너 오빠 옛날에 가르치던 약간 사회 선생님 있지? 그 옆에는? 응? 체육 선생님 아니야? 선생님, 저 오늘 운동 좀 가르쳐 주시면 안 돼요? 아니, 줄넘기 2단 점프가 안 돼요. 미치겠네. 제가 키는 좀 큰데 줄넘기가 안 되네. 와, 미치겠네. 어, 의사 선생님 아니세요? 의사 아니에요, 의사? 아, 치과 의사? 저 어금니가 아픈데 어떡하죠?
금리빨 있어요? 금리빨? 제가 좀 돈이 많아서 금리빨 안 돼요? 안녕. 되게 침착한데 표정이? 괜찮아요? 혹시 이빨 아픈 거 아니에요? 이빨 아프면 알죠? 여기 말했어. 치과 의사가 바로 옆에 있는데 뭐 혼자 왔니? 하, 왜 혼자 왔어? 바보야. 친구 없어? 친구 있어? 어디 있어? 친구 집에 있어? 니네 집? 아, 니네 집에 없어? 설마 그 친구가 남자친구는 아니지? 남자친구 아니야? 아, 괜히 기대했네. 우와, 키 엄청 크시네요. 칭찬 되게 좋아하시네. 키 크다니까 일어난 거죠? 이야, 남자 네 마리. 야, 남자 다 키 크네요. 다 키 크네요. 한 명 빼고. 자, 이렇게. 아저씨 누구세요? 아저씨, 어? 이 아저씨가 지금 옆에 애기 지금 몇 살인지 알아? 괜찮아? 많이 놀란? 너 되게 좋아한다. 야, 너 되게 좋아한다. 잘생긴 거 알아가지고. 오, 둘이 뭐야, 둘이 뭐야? 둘이 뭐야? 나 봤어, 지금? 나 봤어. 너 방금 옆에 남자 가슴 만진 거 내가 봤어, 너야. 뭐야, 둘이. 그렇다면 여기 둘인가? 발레. 1 and 2 and 3 and attention. 어이구야. 자, 들어주면서 이렇게 여기까지입니다.